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예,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자, 선거는 잘 끝났습니다. 예, 그리고 씨피아이도 높게 나왔고, 예, 이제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어요. 하단선 아래로 내려가면 개인이 사야 내리죠. 예, 개인 사야 내립니다. 예, 개인이 팔면 감을 거예요. 월봉도 이제 처음으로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매도자는 이미 이제 매수 영역으로 들어가 버렸으니까 저는 매도자는 보유는 할 수 있지만 신규 매도할 수 있는 위치는 이제 벗어났다고 봅니다. 자, 주봉은 요, 요, 요 위가 이제 매도 영역이잖아요. 삼백칠십사 점 삼. 네, 이 위가 매도 영역이고 지금은 매수 영역 아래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 영역 아래로 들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도자는 이제 보유 여부만 판단하시면 되고, 저가를 깼어요. 아, 이게 참, 네, 대단한 거죠. 저가 깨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쨌든 저가를 깼기 때문에 하락에게는 조금 더 유리하게 작용할 거라고 봐요. 일봉은 낙폭과대입니다. 일봉은 낙폭과대. 여기 보시, 보시면 심해요. 예? 벗어났다고. 그러니까 저는, 예, 신규 매도 주장할 생각은 없습니다. 자, 선물. 다음에 월봉도 이제 하단선 아래로 내려왔고, 예, 주봉도 저가 깼고, 드디어 이제 저가 투자 심리도가, 예, 내려갔어요. 자, 일봉은 보시다시피, 예, 이격이 벌어졌어요. 벌어졌기 때문에 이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여기까지 올라가던가, 삼백육십팔까지 올라가던가, 아니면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밑으로 확 빼가지고 붙이던가. 예, 그건 이제 맘대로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이제 코스피, 코스피 분기봉 하단선 아래로 내려오고, 어우, 월봉은 거의 지난달 시가까지 내려갔네요. 어, 코스피는 심하네. 예, 저가 깼고, 그러니까 가격적으로는 매수 영역에 들어간 거예요. 가격적으로는 매수 영역에 들어갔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돈이 따라주느냐, 예, 돈이 따라주느냐가 관건이고, 사실 시세가 갭으로 다 났잖아요. 예? 뭐 당일 움직임에 의해서 발생하는 하락폭은 없어요. 예, 지금 시가보다 높은 위치에 있고, 다만 이제, 예, 갭하락에 의해서 시세가 다 나서, 자, 레버리지는 이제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고, 월봉도 하단선 아래고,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까지는 월봉은 온 거예요. 월봉은 온 건데 주봉은 망가졌죠. 거기까지 가면 망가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저가가 깨지면서 이제 여기도 저가 투자 심리도가 내려갔습니다. 자, 네, 일봉 낙폭과대요. 낙폭과대라 말씀드렸다시피, 예, 밑으로 내려가지고 붙이는 방법이 있고 올라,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곱버스. 뭐, 굉장히 반응이 느리네요. 키움증권에 약간 렉이 생겼나? 예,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분기봉. 자, 이제 상단선 위로 올라갔으니까 이제 보유 영역이에요. 이천삼십 원 위는 보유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이십오 원인가? 예. 주봉의 매수가를 찍긴 찍었어요. 근데 제가 여기 찍었을 때 한 얘기는, 아, 수급 때문에 자신이 없다고. 예. 지금 수급은 제가 봤을 때도, <laughs> 예. 아직은, 예, 아직은 좀, 지금 지수 내리고, 어, 뭐 미국 그 악재도 좋긴 좋은데, 워낙 수급이 약해서, 어쨌든, 예, 차트만 봤을 때는 여기, 요 밑이, 그때 천구백구십오 원 언더만 매수가 가능하다 그랬죠? 예, 그 기회는 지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수를 추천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음, 그냥 매수 찬스는 지나간 거고, 지금은 보유 영역에 들어갔다라는 거죠. 예, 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보유 영역이다. 음, 신규로 매수하는 걸 추천할 수는 없다. 다만 레버리지를 오늘 사기에는 힘들다. 음, 그것만. 레버리지를 지금 당장 사기에는 눈치를 좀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곱버스는 이제 보유 영역에 들어갔다는 거죠. 아, 네. 그냥 툭 까놓고 얘기하면, 아, 씨피아이가 삼 점 오 나올지 몰랐고요. 네, 저는 몰랐어요. 네, 삼 점 사로 예상치를 잡아놨는데 어쨌든 삼 점 오가 나올지 몰랐고, 사실 그 상황에서, 어, 하방을 주장하는 것도, 아, 예, 솔직히 저는 뭐 양쪽이 다 열린 상황으로 끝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개파락이 나왔으니까 하방에 유리한 거지. 예, 그 당시에 수급만을 봤을 때는 하방 주장하기가 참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위치에서 어, 분기봉과 월봉은 어, 이제 매수할 만한 가격대에 도달했다라고 보여져요. 매수할 만한 가격에 도달했다고 보여지지만 현재 주봉의 상태를 봤을 때는 주봉은 망가져 있고, 예? 주봉은 망가져 있어요. 그러니까 망가진 주봉을 가지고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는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일봉이 저점을 높이는 상태에서만 이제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오늘은 저점이 낮아졌으니까 저는 오늘은 매수 기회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내일 이제 시초가를 보시고 저가를 지킬 것 같으면 이제 매수 전략을 노려보시고, 이제 그게 아니면 이제 매수 전략도 유보하셔야 될 것 같고, 오늘 수급이 사실 이게 지금 구백육십사억 정도 사고 있는데 너무 찌질해요. 예, 저는 조단위는 나와야 된다고 봐요. 이 정도 하락이 오는데 현물이 조단위가 안 넘어간다라는 거는 그냥 일시적인 악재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파생 쪽 보면 뭐 외국인이 지금 사천억 매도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파생으로 보면 하방 가는 게 전혀 이상하진 않은데, 예, 외국인이 현물을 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개인의 현물 매수가 약하다라는 거는 그 당일에만 국한된 악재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이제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